나도 힘들어.
캐치마인드라고 혹시 알고 계신가요?
아,
그 인터넷에서 되게 유명한
전 알아요.
그쵸.
그림 그려서 이 제시어가 무엇인지 맞추는 게임인데, 그 제시어에 대한 거를 몸으로 표현을 하면은 나머지 사람들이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뚱피디가 인정을 하면은 성공한 거고. 자, 제시어를 드릴 거예요. 제시어 드리면 그 거기로 보시면 안 돼.
눈 감고 있어요.
눈 감고 계세요. 자, 보시면은 이거예요. 자, 자 보셨어요. 자, 제시어 보셨고요. 자, 바로 몸으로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저분들한테 몸으로 표현해 주시면 돼요.
어, 멍 때리시는데요?
김성도.
뱃살, 뱃살, 옆구리살, D.
자, 그림을 그려주세요.
아, 아.
아, 안 그러는 거 아니야? 얼굴을 안 그러는 거 이거는? 다 그렸어 이미.
끝! 에, 자, 제가 인정해야 됩니다, 참고로.
몸으로 말하는 게 좋았다. 아, 인정을 해야 되는 거면 이렇게 그러면 안 되잖아요.
더 잘생기게 그려주세요.
<laughs> 이게 이러면 안 되잖아 또. 아, 오케이.
오, 포인트를. 네.
어떻게 해야 되지?
용산.
자, 인정입니다. 아, 맞췄습니다. 아, 야, 맞췄어요, 맞췄어. 아.
똑같네.
자, 아, 근데 너무 이거 이렇게 딱 해버리면은 재미없잖아요. 그러니까 문제 한 두 개만 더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전 이겁니다.
시간
취소하니까 약간
캐, 캐치볼.
시골 같은 거 같은데. 시골인데 약간
테니스나 배드민턴, 테니스네, 테니스, 배드민턴.
비슷해 약간.
테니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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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.
배드민턴, 배드민턴.
배드민턴이라고. 굉장히 시스템이 좋다.
좀 어려운 거 해야 될 것 같아.
아, 이게 아닌데. 너는 왜 이렇게 잘 맞추지?
어려운 거 해주세요.
첫 번째가 이상해.
제시어, 제시어 공개했습니다.
음.
나도 힘들어.
사람을 그리고 있어?
땡! 자, 이제 바로 <laughs> 너 알려줬지.
안 알려줬어. 그게 뭐가 알려준 거야? 좀 비슷하게라도 했으면 오케이 했을 텐데.
땡!
이게 뭐야? 이게 뭡니까?
아, 내 다리가 그렇게 짧다고?
땡!
아씨 모르겠어.
오케이.
모르겠는데 아예?
이거 말해도 돼요? 딱 이렇게 뭐 꽃받침, 꽃.
뭔데요? 그냥 꽃?
이건 뭐였어요, 이거는?
이파리를 생각했어요.
아, 이, 이게 이빨이었어요.
아, 나는 화려한 꽃을 생각해가지고.
난, 난 눈에, 난
어.
나는 꽃이 여러 개인가?
눈의 꽃 생각했어.
막 이런 거.
응? 미니? 한 편, 두 편, 세 편, 네 편. 너무 어렵네.
알려주시면 안 됩니다.
그리고 싶은 거 그리면 돼.
땡!
뭐야 저게?
뭐야? 오 센티미터, 삼 센티미터야?
어?
모르겠네.
땡! 자, 우선
아쉽네. 어, 뭔가 아나?
한글 적으면 안 돼요?
안 됩니다. 이건 그림이기 때문에.
아까 원빈 있었잖아요.
원빈은 원빈은 인정이지.
원빈 있었잖아.
아, 인정이지, 그거. 아.
무슨 말이야?
원빈.
땡! 자, 다음 사람.
어? 아니.
이게 뭐지?
진짜 칠 나왔네.
아, 좀 무섭다.
땡!
모르겠습니다.
예, 뭘 그린지 모르겠는데.
이게 뭐야?
아, 뭐야.
정답은 가자미였습니다.
예. 예.
가자미?
가, 자, 이거 재는 거, 미.
아. 가자나? 나 가자나가 뭐야?
아.
나 가- 도대체 가자나인 줄 알았어.
이거 대화 안 하면 못 맞추잖아요.
어, 가자나까지 지금 맞췄는데, 예.
아, 나가 미. 가자나까지 생각해서 가자나.
아, 진짜요?
아, 어,
예.
어떻게 저게 생각하지?
가자나, 가자나가 도대체.
제시어는 이거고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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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이 정도면 맞히지. 아.
맞네. 어? 말하면 안 되는데.
오케이! 자, 여기까지. 자, 이제 오셔서.
아. 이렇게 못 그리는데. 다 나왔네.
자, 여기까지.
어, 십 초 안 된 것 같은데?
되게 빠르네.
되게 빨리 지나가네.
이것도 준비해야겠다.
자, 여기까지.
데코레이션.
네 분, 네 분이서 말, 말해주세요. 네 분만.
하나, 둘, 셋, 다.
하나, 둘, 셋.
비둘기. 예?
아니, 아니, 잘못 말했어요.
<laughs> 닭이요? 닭?
아, 예.
닭? 예, 틀렸습니다. 정답 말해주세요.
천재예요.
<laughs>
근데 참새가 저 어떻게 맞춰?
아, 근데 우리 참새 그렸잖아.
자, 제시어는 이거.
아, 어렵다.
<laughs> 아, 좋다. 어, 좋다, 좋다. 표현 좋다. <laughs> 워킹 봐라. 어, 오. 여기까지.
아, 알겠다, 알겠다.
먼저.
알겠는데 그림을 어떻게 그렸는지 모르겠는데? 어떻게 저걸 피?
나는 모르겠다. 뭐지? 난 그림 봐야 할 것 같은데? 뭐지?
땡!
아, 오, 잘, 잘 그린 것 같아요.
오, 뭐야, 뭐야, 뭐 그린 거야? 뭐 그린 거지? 뭐지? 뭐지?
뭔데? 뭔데? 저 이거 못했어. 모르고 몰라.
땡!
어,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?
아, 너무 이상해.
아, 뭐야 이게? 모르는데.
아니, 나 이해, 아, 이해했는데 그림을 못 그리겠어.
난, 나는, 난 잘 끊었어, 스타트. 어, 이거 어, 어때, 괜찮아요?
아, 난 이해했는데 뭐, 그림을 못 그리겠어.
뭐야, 여기서 괜히 손댔다 더 망칠 것 같은데?
땡! 오케이.
이게 뭔, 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<laughs> 오.
아니, 이거 뭐가 잘못됐어.
땡! 자.
저게 뭐야?
이거, 이거 저 뿔은 뭐예요?
자, 이거.
양뿔은 뭐야, 양뿔은?
뿌리 뿌리 아니라 이거 이거.
이거 죄송한데, 이거, 그러면은 네 분이서 먼저 말해주세요. 이거
아,
뿌리 아니라. 아, 네,
답을.
잠깐만.
모르겠어, 모르겠어, 진짜 모르겠어.
예, 자, 하나, 둘,
잠깐, 몇 글자인지만 얘기해주면 안 돼요?
두
두
일단 두
글자예요.
글자, 알았어요.
글자네.
오케이, 두 글자.
자, 하나, 둘, 셋.
취객,
바보.
바보.
취, 취객.
바보.
난 바보.
<laughs>
이렇게 취.
당연히 바보지.
바보?
바보로 해서 저 콧물 그린 거
아니,
야, 어, 그러니까 빠꾸 했잖아.
알겠었어가지고.
그 라니, 란, 라니가 저거, 저거 병
답이 뭐예요?
자, 정답 말해주세요.
그렸길래.
정답 바보입니다.
그래.
와,
일 더하기 일 내가 삼 했잖아요.
삼이라 했잖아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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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어, 맞아.
바보 맞네. 바본데?
바보.
바보네.